수업 시간 준비물 다 챙겼죠? 노트 우리 필기할 거 꼭 준비해놓고 수업 듣도록 하세요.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들은 되게 많아요. 많지만 어렵지 않은 그리고 짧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자, 그때그때 확확 바뀌는 거 잘 따라오고 집중하세요. 첫 번째 우리는 의식주와 윤리에 대해서 배울 거고, 두 번째 소비, 합리적인 소비, 윤리적인 소비란 어떤 것인가, 그 다음 세 번째 다문화 사회에서 우리가 갖춰야 될 자세, 그 다음 마지막 종교와 관용에 대해서 볼 겁니다. 그러면 바로 첫 번째 들어가 볼게요. 의식주 윤리에서 제일 첫 번째 의, 옷과 관련된 내용이죠. 우리는 이 부분에서 과시소비라는 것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여러분에게 100만 원이 있으면 그 돈을 어디에 쓰고 싶어요? 맛있는 걸 사 먹는다? 뭐 원하는 걸 산다? 아니면 어디에 기부한다? 사실 산다는 건, 무언가를 소비를 한다는 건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을 산다는 거고, 뭐 예를 들어 내가 수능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문제집이 필요해. 그러면 필요한 문제집을 사야겠죠. 핸드폰을 한 5년 정도 써서 액정 터치가 안 돼. 그럼 핸드폰을 사야겠죠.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소비의 개념인데, 때로는 똑같은 물건인데 우리는 얘는 5만 원이고 쟤는 10만 원이야. 근데 우리는 당연히 5만 원짜리를 사겠죠. 똑같은 물건인데 뭐하러 비싸게 돈을 주고 사? 싼 거 사야겠죠? 근데 신기하게도 가격이 올라갔는데 싼 걸 사지 않고 더 비싼 걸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엄청 비싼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더 사고 싶어하는 소비 현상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거를 베블런 효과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가격은 올라갔지만 명품 같은 경우 샤넬은 진짜 매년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가격이 올라가도 사람들은 갖고 싶어해. 샤넬백을. 이런 걸 베블런 효과라고도 얘기를 하고, 베블런. 이 베블런과 관련된 개념이 바로 과시소비예요. 과시소비는 내가 갖고 있는 부를 과시할 목적으로 행하는 소비를 얘기하고, 이 개념을 얘기한 학자가 바로 베블런. 베블런이라고 되어 있네요. 죄송해요. 베블런. 배불렀나봐. 미쳤나봐. 베블런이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베블런은 유한계급이라는 책이 있어. 유한계급. 이 책에서 유한계급은 여기서 이제 엄청난 부자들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엄청난 부자들은 타인과 구별짓기 위한 과시 소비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나는 그 사람과 달라. 그리고 그 다른 평범한 사람들과 구분짓기 위해서 과시 소비를 한다라고 하죠. 근데 이게 현대에 와서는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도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과시하기 위한 목적으로 소비를 행한다라고 하죠. 와, 저 사람은 돈이 많길래, 얼마나 많길래 저런 명품을 사지? 그런 부러움을 받게 하기 위해서 그걸 드러나게 해주는 소비를 지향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명품백은 가격이 올라가도 많은 사람들이 그걸 사고 싶어 해서 뭐 오픈 시간만 되면 막 엄청 뛰어가고 그걸 사기 위해서 그런 소비 행태가 나타나고 있다고 하죠. 이게 과시소비, 다른 말로 베블런 효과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패스트 패션의 개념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뭐 H&M, 또 뭐 있어? 자라, 탑10, 스파오 이런 브랜드 다들 들어봤죠? 이런 패션 브랜드들을 우리는 흔히 패스트 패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이 패스트 패션의 문제점이 뭐냐면 다량으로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저렴하고 다량의 양을 생산하기 때문에 그만큼 옷에 들어가는 재료들도 많이 들어가게 되고 그만큼 쓰레기도 입지 않는 이월되는 옷들도 굉장히 많대요. 그러다 보면 환경 오염이 심각해지겠죠. 그럼 또 하나, 저렴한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어린아이들 그리고 제3세계 국가의 사람들을 착취를 해서 생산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의복윤리에서 특히 요 과시소비 잘 정리해 두라는 거. 그다음 두 번째, 음식과 윤리를 볼게요. 음식과 윤리에서는 우리가 요새 유전자 변형 식품 같은 것들, 그리고 패스트푸드, 그리고 지나친 육식의 보편화가 음식 문화와 관련된 윤리적인 문제로 떠오르고, 결국 여기에서 우리 교과서에서 강조하는 거는 어떻게 우리가 이 음식들에 대한 태도를 가져야 되는 것이냐. 절제된 식습관, 과하게 육식을 먹지 말고, 그리고 지나치게 유전자 변형된 식품 먹지 말고 절제된 식습관을 가지고 음식을 대하는 게 올바른 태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트에서는 뭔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개념을 달달달 외우기보다는 아, 주어진 본문을 읽고 이 사상가가 어떻게 이야기를 했는지를 독해를 해내서 맞는 걸 고르면 되는 상대적으로 쉬운 문제로 많이 등장을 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주거와 윤리는 좀 자세히 볼게요. 주거와 윤리에서는 첫 번째 볼로브라는 학자가 등장을 하는데요. 볼로브는 집이라는 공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주거 공간은 열림과 닫힘의 공간이어야 한다고 봅니다. 열림과 닫힘이 동시에 공존하는 공간. 즉 우리가 문을 열고 집에 나가면 외부 세계를 맞이하게 되죠. 그러니까 집은 외부 세계로 나가는 통로이면서 다시 문을 닫고 집에 돌아오면 외부의 각종 위험으로부터 나를 보호해주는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이 안정적으로 있어야지만 우리 인간들은 안정을 취하고 휴식을 취해서 주체적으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집이라는 거는 세계로 나아가는 통로이자 외부로부터 나를 보호하는 보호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열림과 닫힘의 공간이 다 같이 공존한다는 거. 그리고 나아가는 통로이자 나를 보호하는 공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나아가는 통로이기만 한 게 아니고 보호하는 공간이기만 한 게 아니라 세계를 연결해주는 공간으로서 집을 이야기했다는 것. 자, 두 번째 하이데거. 하이데거는 일단 첫 번째 신을 믿지 않는 무신론자예요. 무신론자 입장에서 하이데거가 집을 사유함, 헉, 대박 어렵다. 생각하는 것을 동반하는 공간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는 집에 살면서 집 안에 있으면서 나의 죽음을 깨닫고 직시하고 그를 통해서 어떤 것 깨달음을 얻는, 나의 삶에 대한 깨달음을 얻는 공간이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진짜 대박 어렵다, 그치? 하이데거가 쓴 책이 있는데 그게 고향의 상실이라는 책이거든요. 그 책에서 하이데거가 봤을 때 요즘 현대사회 사람들은 진정한 고향을 잃어버리고 산다라고 해요. 여기서 진정한 고향이라는 거는 신과 인간과 자연의 조화가 있는 곳을 말하는데, 어? 선생님, 아까 하이데거는 무신론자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왜 여기서 신이 나와요? 자, 하이데거에서 여기에서의 신은 GOD, 갓이 아니라 바로 조상을 의미합니다. 하이데거는 진정한 고향을 얘기를 할 때 고향은 2, 3년 주기로 옮겨 다니는, 뭐 이사를 다니는 현대인들의 그런 아스팔트 같은 깍두기처럼 생긴 그 콘크리트 안에 집이 아니라 진정한 고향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속 살아오셨고 우리 부모님이 살아왔고 그리고 내가 살고 앞으로 내가 죽고 나서 나의 자손들에게 물려주는 공간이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고향은, 즉 집은 조상을 추모할 수 있고 자연을 만날 수 있고 인간이 나의 죽음을 대비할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해요. 그게 진짜 고향인데 문제는 요새 현대사회 사람들은 자신의 조상을 추모할 수 없는, 그러니까 흔적이 없는 공간에 살고 있어. 신축 건물에 들어가서 살다가 한 2, 3년 만에 다른 곳으로 또 이사 가고 주변에 자연도 없고 그리고 내가 여기서 평생 살 게 아니니까 내가 여기서 죽고 나서 어떻게 될까? 내가 여기서 죽음을 맞이할 때, 그러니까 죽음에 대해서 차분히 생각할 수 없는 곳에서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하이데거는 진짜 집이라는 건, 진정한 고향이라는 거는 이러한 생각과 사유를 동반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너가 어느 집에서 산다라는 건, 너가 지금 집에 살고 있어? 너네 집이라고 했을 때 그 집은 나의 죽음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고 내가 이제껏 살아왔고 앞으로 살아나갈, 그리고 나 이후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이 집에서 그런 것들을 자각하고 대비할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한다라고 보는 거죠. 헉, 너무 어렵죠. 선생님, 이거 달달달 외워야 되나요? 자, 여기서 주거와 윤리에서 볼노브와 하이데거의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대부분의 문제는, 기출문제는 본문의 내용을 주고, 그러니까 이 내용들을 다 주고 이 내용을 독해를 해서 올바른 것 혹은 올바르지 않은 것을 골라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라는 것은 나에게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고 안정감을 주고, 그리고 그 안정감을 통해서 내가 앞으로의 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볼노브가 얘기했던 포인트, 그리고 하이데거가 얘기했던 포인트만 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의식주. 되게 간단하죠? 간단하고 문제가 나와도 큰 부담이 없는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한번 쭉 정리하고 문제 풀어보는 것에서 정리 끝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소비와 윤리고 우리는 여기서 합리적 소비라는 것과 윤리적 소비라는 것을 배울 거예요. 첫 번째 합리적인 소비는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얼마고 그 돈이 얼마니까 그 안에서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할까를 고려하는 소비예요. 즉, 자신의 경제력에 부합하는 소비를 합리적 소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돈이 얼마고 그 돈을 사용했을 때 얼마만큼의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고려해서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추구하는 소비죠. 그래서 이 합리적 소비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효율성이에요. 그럼 두 번째, 윤리적 소비란 무엇인가? 윤리적 소비는 사실 효율성은 좀 떨어집니다. 그 대신 윤리적 소비가 추구하는 건 착한 소비, 올바른 소비, 도덕적 소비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 내가 사 먹고자 하는 커피, 선생님이 커피를 굉장히 즐겨 마시는데 그 커피가 혹시 어린 아이들의 노동력을 강압적으로 착취해서 만든 커피가 아닌지, 우리 지역 생산 제품을 구매를 한다든지 아니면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cruelty free 화장품을 구매한다든지 친환경 소재 제품을 구매한다든지가 바로 이 윤리적 소비의 대표적인 예시가 되겠죠. 자, 세 번째, 다문화 사회의 윤리. 자, 이 부분이 특히 중요합니다. 다문화 사회와 관련해서는 다문화 정책이 기출이 돼요. 다문화 정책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용광로 모델, 두 번째, 샐러드 그릇 모델, 세 번째, 국수대전 모델이 있어요. 용광로 모델은 다른 말로 동화주의라고도 얘기를 하고, 샐러드 그릇 모델은 다문화주의, 마지막 국수대전 모델은 문화 다원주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용광로 모델은 우리 뜨거운 용광로에 서로 다른 금속을 높은 온도에 녹이면 용해돼서 하나만 남잖아요. 그것처럼 A라는 문화와 B라는 문화가 만나서 B 문화는 사라지고 단일 A 문화만 남게 되는, A 문화로 흡수된 것. 그래서 결국에는 A 문화만 남게 되는 것. 이거를 용광로 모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국제 결혼을 해서 온 사람이 있다. 그 사람에게 무조건 너는 한국어만 써. 절대 그 나라 말 쓰지 마. 그리고 너희 나라에서, 너네가 너네 나라에서 놀았던 놀이 같은 것도 놀지 말고 우리 한국 전통 문화 놀이만 해. 이런 것들이 용광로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 샐러드 그릇 모델은 샐러드에 우리 여러분 뭐가 들어가죠? 뭐 양상추, 오이, 아보카도, 토마토, 닭가슴살, 뭐 소스 등등의 되게 다양한 야채가 들어가죠. 그리고 그 야채들은, 그 들어가는 재료들은 모두 각자의 특성이 잘 드러나서 우리가 샐러드를 먹을 때 각자의 맛을 잘 느끼죠. 아, 이건 토마토구나. 아, 양상추구나. 아, 아보카도구나. 마치 이런 것처럼 다양한 문화가 다양한 재료들이 서로 대등하게 조화가 된 것. 그러니까 문화도 너 주류 문화가 있고 비주류 문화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각각의 문화가 대등하게 서로 조화가 된 것을 샐러드 그릇 모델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마지막 국수대전 모델은 무엇이냐? 국수를 보면 우리 주 재료는 면과 국물이죠. 국수면. 그리고 부재료는 국수 위에 올라가는 고명이잖아. 그 안에 뭐 계란, 뭐 야채 볶은 거 되게 많이 들어가죠. 근데 여기서 국수라는 음식의 주된 비중은 국수면이에요. 이게 거의 70%를 차지하죠. 아니, 국수면이 없는데 우리는 그걸 국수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면만 있으면, 국수라는 음식에 면만 있으면 심심하잖아요. 국수 면만 먹을 수 있어요? 아, 없어, 없어. 그러다 보니까 그 맛을 돋구기 위해서, 국수의 면 맛을 돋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고명이 필요한 거죠. 마치 이런 것처럼 주류 문화가 있고 비주류 문화가 있다. 그러니까 비중의 차이가 있는 공존을 설명한 게 바로 국수대전 모델이에요. 우선순위의 차이를 둔 공존이죠. 주된 문화가 있고 주된 문화는 아니지만 나름의 비주류를 인정하는 것. 샐러드 그릇 모델에서는요, 주류 문화나 비주류 문화다라는 말을 쓰지 않아요. 아예. 근데 국수 대접에서는 주된 문화, 비주류 문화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예시랑 좀 비슷하게 한국에 살고 있는 국제 결혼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에게 한국어를 쓰고 한국 명절을 쉬게 하고 그 다음에 한국 민속놀이를 하게끔 하는데 어쩌다가 가끔 한두 번 그 나라, 그 사람의 나라, 원래 나라 명절에 맞춰서 그들만의 휴가를 준다든지 아니면 그들끼리 그 나라 말을 쓰는 거를 인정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주와 비주류의 우선순위의 차이를 두자라고 얘기를 하는 게 바로 국수대전 모델입니다. 그래서 샐러드 그릇 모델은 두 가지의 각각의 다양한 문화가 만나서 두 가지의 각각 다양한 문화가 공존을 같이 하는 것. 그게 샐러드 그릇 모델이라면 국수대전 모델은 두 가지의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났고 둘의 공존을 인정하되 주된 문화가 있고 비주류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순위의 차이를 두는 것을 국수대전 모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 두 가지는 헷갈리기 쉬우니까 꼭 잘 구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서로 다른 문화가 대등하게 조화를 이루느냐 아니면 우선순위의 차이를 두고 주류 문화 먼저, 그 다음에 비주류 문화 그 다음을 인정하는지의 차이점을 잘 구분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다문화 사회에 가져야 될 우리들의 태도를 좀 볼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나와 다름에 대해서 편견을 갖지 말고 관용적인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게 가장 기본적인 게 있죠. 나랑 다르다라고 해서 그들이 틀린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문화 상대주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나와 다름을 인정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
그러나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다 공통적으로 지켜야 될 기본 원칙들이 있겠죠. 사람을 죽이면 안 되죠. 남의 것을 아무 이유 없이 훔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보편적 윤리 원칙들은 절대 무시되면 안 돼요. 그건 그 나라 문화니까 사람을 죽이는 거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을 죽이는 건 어느 나라든 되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윤리 상대주의는 지양해야 된다라는 거. 윤리 상대주의는 자칫 굉장히 무서운 방향으로 흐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것에 대해서도 합리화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문화 상대주의는 인정하되 윤리적 상대주의는 지양해야 된다라는 거. 그게 우리가 다문화 사회에 가져야 될 태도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세 번째 파트 다문화 사회와 윤리 정리되셨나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 파트로 넘어갈게요. 마지막 종교와 윤리입니다. 여러분 종교 있어요? 신이 있다고 믿나요? 네, 저는 뭐 있다고 믿어요. 아니요, 저는 신은 없다고 생각하네요. 저는 무신론자예요. 근데 이 종교와 윤리에서 엘리아데라는 학자는 아무리 당신이 무신론자라고 할지라도, 그러니까 종교를 갖고 있지 않은 비종교인이라 할지라도, 어? 우리 내 이름 빨간색으로 쓰면 기분 나빠하잖아. 그런 사람들 있지 않아요? 선생님은 뭐 이렇게 출석 체크나 이런 걸 하다가도 내 이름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면 그냥 색깔 바꿔서 이제 그 위에 검은색이나 파란 펜으로 써요. 그리고 우리 만약에 수능 시험장 같은데 도시락 같은 거 싸가지고 가면 이제 좀 있으면 우리 선배들 수능 볼 텐데 미역국 안 싸가잖아요. 미끄러진다고, 불합격한다고. 그리고 내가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내가 입원한 입원실이 4동에 4층에 444호야. 그러면 싫지 않겠어? 약간 깨름직하고. 우리 가끔 병원 같은 데 보면 4층이 없잖아. 4층도 없고 404호도 없고 4호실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신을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미신을 믿어. 그러니까 결국 내가 생활하는 그 일상생활 안에서 종교적인 의미를 부여한다는 거죠. 그래서 엘리아데라는 사상가는, 학자는 인간은 종교적인 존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종교적 존재로서의 인간은 내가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 비일상적인 종교적인 요소를 부여한다는 거예요. 우리 가끔 보면 우리 첫눈 같은 거, 선생님 때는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봉숭아물을 여름에 들여 손톱에 봉숭아물 막 이렇게 들이잖아요. 그 봉숭아물을 물이 그 첫눈 오기 전까지, 첫눈 올 때까지 남아 있어서 손톱에 그 첫눈 올 때 봉숭아 손톱에 이렇게 손을 이렇게 대고 있다가 눈이 딱 떨어지면 손톱에 첫사랑이 이루어진다라는 속설이 있었어요. 그래서 막 여자애들 막 손톱에다가 봉숭아물 들이고 막 혹시 지워질까 막 또 들이고 첫눈 올 때까지 막 그런 것들. 우리 가끔 가다가 떨어지는 낙엽을 손으로 잡았어. 어? 럭키. 오늘 좋은 일 있나? 그럼 나도 모르게 별거 아닌 것에 의미를 부여하게 되죠. 자, 엘리아데는 성과 속의 조화를 강조합니다. 아니, 이게 뭔 일이야. 여기 선생님이 성과 속이라는 요 부분에 한자를 써놨는데 요 PPT가 이걸 읽지 못하네요. 성스러울 성자에 세속 속자거든요. 그러니까 엘리아데가 강조하는 거는 인간이 일상적으로 만나는 일상적인 순간 속에서 일상적이지 않은 비일상적인 성스러운 체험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세속 세계에서 성스러움이 드러난다라고 해서 성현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꼭 내가 어떤 종교를 가져야지만, 어떤 신을 믿어야지만 우리는 종교적 존재로서의 인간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신은 믿지 않고 종교를 갖진 않지만 우리는 늘 일상생활 속에서 종교적인 요소를 부여하고 의미를 갖고 의미를 찾아서 생활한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 역시 뭐 엘리아데의 입장을 반드시 외워야만 풀 수 있는 문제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본문을 가지고 본문을 독해를 해서 풀 수 있는 문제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상에서 비일상을 경험한다, 종교적인 체험을 한다라는 것 정리해 두시고, 두 번째 우리가 종교와 윤리에 새로 추가된 학자가 바로 프로이트라는 학자예요. 프로이트는 심리학자로 대표되는데 인간의 심리적인 필요에 의해서 종교라는 게 만들어졌다고 봐요. 내가 뭔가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내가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뭔가 믿고 의지할 대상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신을 만들어냈고 그럼으로 인해서 종교가 만들어졌다라고 보는 입장이죠. 자, 그다음 세 번째, 마르크스라는 학자도 새롭게 추가가 됐는데 마르크스는 종교라는 거는 인민의 아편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 아편 전쟁 들어봤죠? 아편은 결국 뭐예요? 마약이에요. 그러니까 종교는 사람들에게 마약과 같은 존재로서 부정적으로 바라봐요. 그래서 인간이 어떤 제도적인 관습을 탈피하고 그 다음에 계급을 무너뜨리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로 마음을 약하게 만들고 마음을 의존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종교라는 것은 오히려 우리 사람들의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다라고 보면서 부정적으로 바라봅니다. 이제까지 시험 문제는 거의 엘리아데가 95% 정도 나왔고 프로이트와 마르크스는 이번에 새롭게 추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리되셨나요? 오늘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 되게 다양한 주제가 나오고 여러 가지 내용이 복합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범위가 되게 많다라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정말 우리 기출에 됐었던 핵심 요소들만 속속속 뽑아서 정리를 했고 수업을 찍은 거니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우리 필기한 내용들을 기준으로 보되 수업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들 한번 쭉 읽어보면서 빈칸도 한번 채워보고 그냥 기출문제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확인해서 기출문제 열심히 풀도록 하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